사상 초유의 사태가 터졌습니다. 마닐라의 일상 뒤로 실종이 연쇄처럼 번지고 라디오의 건조한 숫자들 사이로 캄보디아 루트가 떠오릅니다. 그 순간 조용히 입국한 정중한 침입자들, 한국의 합동대응팀이 등장합니다. 고성도 쇼도 없습니다. 국제협정 문서 한 장, 그리고 이어질 삼 단계 압박의 첫 서류가 탁상 위에 내려놓입니다. 현지 권력과 거대 범죄의 그림자가 꿈틀대고 기자실은 웅성임으로 끓어오릅니다. 총성은 없지만 데이터와 절차가 이미 전장을 덮고 있습니다. 전 세계가 숨을 죽인 지금부터 그 누구도 예상치 못했던 충격적인 진실의 전말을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마닐라의 거리는 언제나처럼 활기찼지만 그 이면에는 서늘한 공기가 감돌고 있었습니다. 또 한 건의 실종 사건 소식이 라디오를 통해 무심하게 흘러나왔습니다. 저는 기자로서 이 비극을 몇 번이고 기사로 옮겨왔었죠. 숫자가 늘어날수록 제 마음속 무력감도 깊어져만 가는군요. 사람들은 점차 이 끔찍한 일들에 익숙해지는 듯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더 이상 이 사건들을 단순한 통계로 바라볼 수 없었습니다. 희생자들의 얼굴이, 그들의 절규가 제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개별적인 범죄가 아니라 사회 전체를 병들게 하는 거대한 구조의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 진실의 가장 깊은 곳까지 파고들어야만 했습니다. 제 기자로서의 소명이 바로 그것을 가리키고 있더군요. 반복되는 사건 파일들을 책상 위에 산더미처럼 쌓아두고 밤을 새우기 일쑤였습니다. 현지 경찰은 언제나처럼 형식적인 브리핑으로 책임을 다했다고 생각하는 듯 보였습니다. 그들의 입에서 나오는 건조한 단어들은 피해자 가족들의 고통에 아무런 위로가 되지 못했죠. 지역 수사팀을 찾아갔을 때 들려온 대답은 더욱 절망적이었습니다. 예산 부족이라는 현실의 벽은 진실을 향한 모든 의지를 꺾어버리는 것 같았네요. 저는 피해자의 집을 찾아가 텅 빈 눈으로 허공을 바라보는 노모와 마주 앉았습니다. 정부는 언제나 약속만 되풀이할 뿐 아무것도 해결해주지 않는다는 그녀의 목소리는 너무나도 공허하게 들렸습니다. 저는 그저 그분들의 손을 잡아드리는 것밖에는 할 수 있는 일이 없었습니다. 그 무력감이 제 어깨를 무겁게 짓눌렀습니다. 데이터 분석실의 하얀 벽을 마주하고 앉아 저는 끝없이 펼쳐진 통계 그래프와 씨름하고 있었습니다. 수많은 숫자와 선들이 머릿속에서 뒤엉켜 하나의 거대한 미로를 만드는 듯했죠. 그러다 문득 모니터 한구석에 작게 표시된 캄보디아 루트라는 글자가 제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그것은 마치 어두운 동굴 속에서 발견한 한 줄기 빛과도 같았네요. 저는 홀린 듯 그 부분을 확대해 자금의 흐름과 용의자들의 이동 경로를 따라가기 시작했습니다. 무심코 지나쳤던 수많은 보고서들 속에서 그 단어는 끈질기게 제 눈앞에 나타나더군요. 하나의 사건이 끝나는 지점에서 또 다른 사건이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저는 이 길의 끝에 무언가 거대한 진실이 숨어 있음을 직감했습니다. 그날 이후 제 모든 취재는 그 보이지 않는 길을 추적하는 데 집중되었습니다. 동료들은 무모한 짓이라며 저를 말리는 듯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멈출 수가 없었죠.
희생자 가족들의 얼굴이 제게 용기를 주었기 때문입니다. 저는 아무도 주목하지 않는 그 연결고리를 찾아 조용히 메모를 이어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저녁, 사무실의 텔레비전 화면 아래로 익숙한 자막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한국인 실종자 역시 동일 조직에 연루된 정황이 포착되었다는 내용이었죠. 그 순간 제 심장이 서늘하게 내려앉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이 사건은 더 이상 필리핀만의 문제가 아니게 된 것입니다. 이제 거대한 파도가 국경을 넘어 우리 모두에게 밀려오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한국에서 오랫동안 특파원으로 일했던 선배가 제게 넌지시 말을 건넸습니다. 그는 제 고뇌를 이미 꿰뚫어 보고 있다는 듯 담담한 목소리로 이야기하더군요. 자신들의 나라도 예전에는 지금의 우리처럼 아무것도 하지 못했던 시절이 있었다고 말입니다. 아덴만 여명작전 이전까지는 모든 것이 달랐다는 그의 회상은 제게 큰 울림을 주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낡은 노트북을 열어 당시의 작전 자료들을 보여주기 시작했습니다. 수많은 사진과 문서들이 화면을 가득 채우고 있었죠. 처음에는 그저 한 강대국의 성공 신화를 자랑하는 것처럼 느껴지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보면 볼수록 제 생각은 완전히 달라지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군사 작전의 기록이 아니었습니다. 저는 선배가 보여주는 자료들 속에서 무언가 다른 것을 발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자국의 국민 한 사람을 지키기 위한 국가의 처절한 집념이었죠. 모든 결정과 행동의 중심에는 바로 그 가치가 자리하고 있더군요. 저는 그동안 우리가 놓치고 있었던 것이 무엇인지 비로소 깨닫게 되었습니다. 우리에게는 수많은 법과 제도가 있었지만 정작 그것을 실행에 옮길 결단이 부족했던 것입니다. 문득 카메라 테스트 화면에 비친 제 자신의 얼굴이 보였습니다. 깊은 피로와 자괴감이 뒤섞인 표정이 저를 부끄럽게 만들었네요. 필리핀은 제도를 가진 나라이고 한국은 결단을 가진 나라라는 문장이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저는 더 이상 이곳에 머물러 있을 수 없다고 다짐했습니다. 캄보디아 프놈펜 공항의 공기는 유난히 무겁고 습하게 느껴졌습니다. 막 도착한 한국의 합동대응팀 주변으로 순식간에 수많은 인파가 몰려들었죠. 현지 경찰들은 신경질적으로 기자들의 접근을 막아서며 거친 소리를 내질렀습니다. 저 역시 그들의 단단한 팔에 밀려 뒤로 몇 걸음 물러나야만 했습니다. 팽팽한 긴장감이 흐르던 바로 그 순간이었죠. 한국팀의 단장으로 보이는 한 남자가 침착한 표정으로 서류 한 장을 내밀었습니다. 그것은 국제협정에 기반한 공식적인 공조 요청서였습니다. 그들은 고성을 지르거나 몸싸움을 하는 대신 조용하고 단호한 절차로 상황을 돌파하더군요. 저는 그 장면을 놓치지 않고 카메라에 담았습니다. 공항 대기실의 시간은 마치 멈춘 것처럼 더디게 흘러갔습니다. 현지 관리들의 초조한 얼굴과 달리 한국팀은 동요하는 기색 없이 조용히 자신들의 자리를 지키고 있었죠. 그들은 마치 자기 집 거실에 앉아있는 사람들처럼 여유롭게 커피를 마시며 대화를 나누더군요. 저는 그들의 모습을 멀리서 지켜보며 메모지에 몇 자를 적었습니다. 정중한 침입자들이라고 말입니다. 그들의 침묵은 어떤 위협보다도 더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는 듯했습니다. 그날 밤 제가 오랫동안 알고 지내던 정보 브로커가 은밀하게 다가와 속삭였네요. 저들이 이 땅에 발을 들인 이상 이제 모든 판이 바뀔 것이라고 말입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묘한 흥분과 기대감이 섞여 있었습니다. 다음 날 새벽, 저는 대사관 근처에 차를 세우고 지하에서 새어나오는 불빛을 바라보았습니다. 어둠 속에서 유일하게 빛나고 있는 그곳은 마치 거대한 두뇌처럼 느껴졌죠. 현지 정보원을 통해 들려온 소식은 저를 무척이나 놀라게 만들었습니다. 한국팀이 현지 은행의 서버 접근 권한을 얻어냈다는 이야기였습니다. 처음에는 불법적인 해킹을 생각하며 의심의 눈초리를 거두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진실은 전혀 다른 곳에 있더군요. 그들은 국제 공조망을 통해 합법적인 절차를 밟아 데이터를 요청했던 것입니다. 해킹이 아니라 철저하게 계산된 협력이었습니다. 수백만 건의 자금 흐름이 거대한 지도 위에서 빛을 내며 움직이는 광경은 경이롭기까지 했습니다. 숨막히는 데이터 분석 과정을 지켜보며 저는 새로운 시대의 전쟁을 목격하고 있었습니다. 이곳에는 총성도 포연도 없었지만 그보다 더 치열한 싸움이 벌어지고 있었죠. 화면 위에는 그동안 베일에 가려져 있던 캄보디아 고위 관료들의 이름과 유령 기업들의 명단이 붉은 선으로 연결되고 있었습니다. 이 거대한 범죄의 네트워크가 마침내 그 실체를 드러내는 순간이었습니다. 저는 마른 침을 삼키며 이 모든 광경을 가슴에 새겼습니다. 다음 날 한국팀 내부에서 군사 개입은 최후의 수단이 되어야 한다는 냉정한 논쟁이 벌어졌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들은 결코 감정에 휩쓸리지 않고 가장 이성적인 방법으로 해답을 찾아가고 있더군요. 저는 그들의 침착함에 다시 한번 깊은 인상을 받았습니다. 양측의 첫 번째 공식 회담이 열리던 날, 기자실의 공기는 팽팽한 긴장감으로 가득했습니다. 모두가 날카로운 설전이 오갈 것이라 예상하고 있었죠. 하지만 한국 측 대표가 꺼내놓은 것은 의외의 물건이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평범한 백색 봉투 하나였습니다. 봉투 안의 내용은 놀라울 정도로 간단하고 명료했습니다. 기존에 지원하던 공적개발원조 자금에 대한 전면적인 감사를 실시하고 모든 집행 과정의 투명성을 확보하겠다는 조건이 명시되어 있었죠. 현지 대표는 애써 미소를 지어 보였지만 그의 눈빛은 미세하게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이 조용한 제안이 가진 무게를 그 역시 느끼고 있었던 것입니다. 회담장을 나온 기자들은 한국의 방식을 두고 원조를 무기로 한 협박이라며 거세게 비난하기 시작했습니다. 저 역시 순간적으로 그들의 주장에 마음이 흔들리는 것을 느꼈죠. 하지만 이어진 브리핑에서 한국팀 단장의 한마디가 제 모든 생각을 바꾸어 놓았습니다. 그는 신뢰란 막연한 선의가 아니라 투명한 검증의 과정에서 만들어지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무례하게 들릴 수도 있는 말이었지만 그의 단단한 어조에는 흔들림 없는 원칙이 담겨 있더군요.
그날 밤, 저는 호텔방에 앉아 과거에 작성했던 필리핀의 미집행 예산 관련 기사를 떠올렸습니다. 그리고 한참을 고민한 끝에 새로운 기사의 제목을 결정했습니다. 조건 있는 선의라고 말입니다. 얼마 후 열린 두 번째 회담에서 한국팀은 또다시 봉투를 꺼내 들었습니다. 이번에는 경고를 의미하는 듯한 황색 봉투였죠. 봉투 안에는 외교 관계와 비자 발급, 그리고 일부 교역 품목을 제한할 수 있다는 조건부 통지서가 들어 있었습니다. 이 소식이 알려지자 현지 언론은 경제 전쟁의 서막이라며 대서특필하기 시작했네요. 캄보디아 외교부는 즉각 긴급 성명을 발표하며 강한 유감을 표명했습니다. 온 나라가 들끓는 분위기 속에서도 한국팀은 놀라울 정도로 침착함을 유지했습니다. 그들은 어떤 반박이나 해명도 하지 않고 정해진 시간에 공식 브리핑 자료를 정중하게 읽고 퇴장할 뿐이었죠. 저는 그 혼란 속에서 어렵게 단장과의 짧은 인터뷰 기회를 가졌습니다. 그에게 이것이 노골적인 압박이 아니냐는 날카로운 질문을 던졌죠. 그는 잠시 저를 바라보더니 이내 차분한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이것은 압박이 아니라 그저 협상을 위한 또 다른 언어일 뿐이라고 말입니다. 진정한 싸움은 언제나 명분을 가진 쪽이 이기게 되어 있다는 그의 말이 제 가슴에 깊이 박혔습니다. 기자석에 앉아있던 저는 순간 얼굴이 붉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힘이 아니라 명분을 앞세우는 그들의 방식 앞에서 제 자신이 너무나 부끄럽게 느껴졌기 때문입니다. 저는 수첩에 이렇게 메모했습니다. 명분이 곧 힘이 될 수도 있겠다고 말입니다. 마지막 회담장에 등장한 것은 불길한 기운을 품은 흑색 봉투였습니다. 그 안에는 범죄 조직과 연루된 자들의 계좌 흐름, 돈 세탁에 사용된 우회 법인, 그리고 스위스 은행의 비자금 내역까지 담겨 있었죠. 봉투가 공개됨과 동시에 현지 기업들의 계좌가 동결되었다는 경제 뉴스가 속보로 터져나왔습니다. 현장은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되었고 수많은 기자들이 한국팀을 둘러쌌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흔들리지 않고 단 한 문장만을 남겼을 뿐입니다. 데이터는 결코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는 그 한마디였습니다. 캄보디아 정부는 불법적으로 수집된 정보라며 맹렬하게 반격했지만 한국팀은 모든 자료의 합법성을 증명하는 문서를 곧바로 공개하며 재반박했습니다. 이 놀라운 공방전이 벌어지는 동안 국제 언론의 헤드라인은 하루가 다르게 바뀌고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한국의 강압적인 외교를 비판하던 기사들이 이제는 그들의 증거 제시 능력을 조명하기 시작했죠. 한국은 힘이 아닌 증거를 제시한다는 제목의 기사가 여러 신문의 일면을 장식했습니다. 그때 필리핀 본사에서 제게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더 이상 상황을 자극하지 말고 보도의 수위를 조절하라는 지시였네요. 하지만 저는 그럴 수 없었습니다. 단장과의 마지막 인터뷰에서 들었던 말이 귓가에 맴돌았기 때문입니다. 정의는 언제나 가장 조용한 모습으로 우리 곁에 찾아온다는 그의 믿음을 저버리고 싶지 않았습니다. 캄보디아에서 벌어지는 일들이 필리핀에 알려지자 저희 정부는 모든 언론사에 보도 자제를 요청하는 공문을 보내왔습니다. 표면적인 이유는 외교적 파장을 우려한다는 것이었죠. 하지만 저는 내부 제보자를 통해 진짜 이유가 따로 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번 사건에 저희 내부의 부패 세력까지 연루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설상가상으로 편집국에서는 주요 광고주와의 계약을 이유로 제 기사를 삭제하라는 압력을 넣어왔습니다. 진실을 보도하는 것이 이토록 어려운 일인지 새삼 깨닫게 되는 순간이었네요. 저는 무거운 마음으로 자리를 지키고 있었습니다. 그날 오후 정부 홍보국의 한 고위 간부에게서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그는 아주 교묘하고 부드러운 목소리로 저를 회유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번 사건만 조용히 덮어주면 다음 언론인상은 제가 받게 될 것이라는 달콤한 유혹이었죠. 저는 아무 대답도 하지 않은 채 통화 녹음 버튼을 누르고 조용히 전화를 끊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텅 빈 사무실에 홀로 남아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언론의 가장 큰 적은 외부의 압력이 아니라 내면의 유혹이라는 사실을 뼈저리게 느끼게 되더군요. 그때 모니터 화면에 한국팀의 브리핑 장면이 나타났습니다. 정직하고 담담한 그들의 얼굴이 제게 다시 한번 용기를 주었습니다. 며칠 뒤 아세안 기자단은 한국의 과잉 개입을 규탄한다는 내용의 공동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놀랍게도 그 명단에는 제 이름까지 포함되어 있었죠. 누군가 저를 곤경에 빠뜨리기 위해 벌인 짓이 분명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 명단을 보고도 아무런 해명을 하지 않았습니다. 동료 피디는 저를 찾아와 한국의 편을 드는 것이냐며 거칠게 비난을 퍼부었습니다. 저는 그를 똑바로 바라보며 대답했죠. 나는 어느 나라의 편도 아닌 오직 진실의 편에 서 있을 뿐이라고 말입니다. 바로 그 순간 한국팀이 모든 증거 자료를 국제사회에 투명하게 공개하면서 여론은 급격하게 반전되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진실이 스스로를 증명하고 있었습니다. 저를 비난하던 동료 피디는 더 이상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그저 말없이 저를 바라볼 뿐이었습니다. 그의 눈빛에는 당혹감과 미안함이 뒤섞여 있었죠. 그는 마침내 작은 목소리로 제게 말했습니다. 결국 당신이 이긴 것 같다고 말입니다. 저는 씁쓸하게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내가 이긴 것이 아니라 진실이 자신의 자리를 되찾은 것뿐이라고 말이죠. 질투와 비난으로 가득했던 시간이 지나고 이제는 서로를 인정하고 존중하는 분위기가 만들어지고 있었습니다. 저는 조용한 정당함이야말로 세상을 바꾸는 가장 강력한 힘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습니다. 모든 데이터가 확보되었지만 아직 가장 중요한 인질 구출 작전이 남아 있었습니다. 그날 새벽 한국팀의 내부 회의실에는 무거운 침묵이 흐르고 있었죠.
위성통신의 상태가 갑자기 불안정해졌고 작전을 실행할 수 있는 시간은 고작 이십 분밖에 남지 않은 상황이었습니다. 모두가 망설이는 바로 그 순간 단장이 결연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지금이 아니면 모든 것을 잃게 될지도 모른다고, 바로 결단을 내려야 한다고 말입니다. 저는 멀리서 그 긴박한 장면을 숨죽인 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그의 한마디에 모든 팀원들이 일사불란하게 움직이기 시작하더군요. 작전은 외부에는 어떤 소리도 들리지 않을 만큼 조용하게 시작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내부에서는 심장이 터질 듯한 박동 소리가 요동치고 있었을 겁니다. 시간은 속절없이 흘러갔고 제 손에서는 식은땀이 흘러내렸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작전 개시 십이 분 만에 구조 완료라는 짧은 메시지가 모니터에 떠올랐습니다. 저는 저도 모르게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제 손이 가늘게 떨리고 있는 것을 느낄 수 있었죠. 이것은 잘 짜인 각본에 따른 쇼가 아니었습니다. 예측 불가능한 위기 속에서 오직 국민을 구하겠다는 일념 하나로 내린 고독한 선택의 결과였습니다. 작전 성공 소식은 순식간에 전 세계의 헤드라인을 장식했습니다. 특히 필리핀의 소셜미디어는 그야말로 뜨겁게 달아올랐죠. 사람들은 우리 정부의 무능함을 비판하며 과연 우리는 언제쯤 저런 나라가 될 수 있을지 한탄하는 댓글들을 쏟아냈습니다. 저는 그들의 분노와 부러움 섞인 목소리를 읽으며 조용히 제 기사를 써 내려갔습니다. 한국팀은 자만심이 아니라 끝까지 책임을 지려는 마음으로 움직였다고 말입니다. 그들의 힘은 바로 그 책임감에서 나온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저를 비난했던 동료 피디가 어깨를 툭 치며 말했습니다. 이제는 우리도 그들에게서 배워야 할 때라고 말이죠. 저는 그의 말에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며 웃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길고 길었던 질투의 시간이 끝나고 배움의 시간이 시작된 것입니다. 저는 기사의 마지막 문장을 이렇게 마무리했습니다. 그들은 언제나 조용했지만 바로 그 침묵 속에서 가장 강한 힘을 보여주었다고 말입니다. 다음 날 아침, 편집국장은 제 기사를 아무런 수정 없이 곧바로 승인해 주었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더 이상 의심이나 불만이 보이지 않았죠. 이제 우리 모두는 새로운 진실을 마주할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구조된 한국인과 필리핀 피해자들이 모두 본국으로 돌아갈 준비를 마쳤습니다. 양국 정부는 공동 기자회견을 열어 이번 사건의 해결을 공식적으로 발표했죠. 한국 측은 모든 공을 캄보디아와 필리핀에 돌리며 조용히 자신들의 자리로 물러났습니다. 그들은 승리를 과시하는 대신 협력의 가치를 세상에 보여주었습니다. 저는 마지막 현장 리포트를 위해 마이크를 잡았습니다. 그리고 카메라를 보며 준비했던 마지막 멘트를 시작했습니다. 한 국가는 그저 강할 때 존경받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옳다고 믿는 일을 행할 때 비로소 기억되는 것이라고 말입니다. 방송이 끝난 후 스튜디오의 제작진들은 박수 대신 깊은 침묵으로 저를 바라보았습니다. 그들의 눈빛 속에서 저는 새로운 희망을 발견할 수 있었죠. 저는 귀에 꽂혀있던 이어폰을 벗으며 나지막이 말했습니다. 우리도 언젠가는 반드시 해낼 수 있을 것이라고 말입니다.
카메라는 천천히 창밖으로 이동하며 어둠을 뚫고 밝아오는 프놈펜의 새벽 풍경을 비추고 있었습니다. 그 여명 속에서 저는 우리 모두가 함께 만들어갈 새로운 약속을 보고 있었습니다. 국가는 힘으로 군림하는 것이 아니라 책임을 다할 때 비로소 빛난다는 소중한 진실을 말입니다. 한 기자의 집요한 추적이 드러낸 건 단순한 실종이 아니라 부패한 권력과 맞선 한국의 조용한 결단이었습니다. 총 한 발 없이 오직 데이터와 원칙으로 이루어진 국민을 지키겠다는 신념이 있었죠. 당신이라면 정의와 외교가 충돌할 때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더 많은 이야기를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세상의 감동이야였습니다. 감사합니다.